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아형입니다. 오늘 경기 제가 봤을 때 어, 국야는요, 제가 느낀 게 최근에 국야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려운데 지금 오늘 어, 국야가 조금 좋아 보이는 게 딱 두 개가 있어요. 어, 국야 중에 제가 봤을 때 국야가 딱 두 개가 있는데 그 경기가 어떤 경기냐, 롯데 경기랑 어, 롯데 엘지 경기랑 그 다음에 엔씨하고 기아 경기입니다. 제가 그 두 개는 진짜 좋아 보입니다. 그게 승패로 가는 거보다는 어, 어, 엔씨 경기는 오바로 제가 가시, 가는 게 조금 나을 것 같다라고 보면 되고요. 예, 엔씨는 오바 날 것 같아요. 오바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롯데가, 롯데는 핸승 정도로 보입니다. 제가 오늘 스트렐리, 스트렐리 선수가 나오는데 평균으로 봤을 때는 스트렐리 선수, 스트렐리 선수가 롯데, 롯데 투수로서는 굉장히 어, 원래 강하죠. 그 엘지 선수는 지금 이름은 기억나진 않지만 누구 좀 처음 보는 선수긴 해요. 처음 보는 선수인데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팔팔인가 그래요. 좀 높아요. 높고 한, 이, 한 이닝당 한 보통 한 볼을 한 두, 두 개? 이렇게 줘야 준다고 보시면 돼요. 아마 이 선수가 조금 빠진다라면 만약에 이 이닝 던지고 뭐 바꾼다, 삼 이닝 던지고 바꾼다, 점수를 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또 틀릴지, 틀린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오바도 조금 보이는 경기긴 하지만 그래도 오, 롯데 경기는 어, 롯데, 롯데 타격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경기인 것 같아요. 음, 물론 스트레, 아, 그 스트레일리 선수가 좀 제가 오바를 선택, 선뜻 이제 선택하기가 어려운 게 뭐냐면 스트레일리 선수가 나올 때는 좀 타선 지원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어, 좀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롯데가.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한, 한데 그래도 어, 오늘만큼은 스트레일리 선수, 스트레일리 선수가 이제 선발 투수로 나오고 그리고 나서 어, 타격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이제 롯데 타격으로 봤을 때는 또 이제 그 선수들의 공략을 굉장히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어, 추천드린 건 롯데가 어, 보-, 롯데 승이 오히려 보이고요. 롯데 핸승이. 그리고 내가 또 기아를, 기아하고 이제 오바를 본 게 라이트 선수가 문제죠. 양현종 선수랑 라이트 선수인데 최근 양현종 선수는 옛날 같지가 않습니다. 구위도 옛날 같지도 않고 지금, 어, 엔씨 타자들 자체에서 굉장히, 어, 잘 뚜지 맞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라이트 선수도 기아 상대 타자들 상대로 해도 아무래도, 어, 점수를 좀 많이 준다, 실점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다.
좀 기복이 심한 어, 라이트 선수랑 양현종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또 뭐 끓기면 어쩔 수 없지만은 안 끓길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위기 관리 능력이 더 뛰어난 거는 기아 쪽이 맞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기아 쪽이 맞는데 그래도 엔씨 타자들의 공격력이면 너무 무섭다. 그리고 기아 타자들의 어, 라이트 선수를 상대로 기아 타자들도 한번 침이 치고 나가면은 어, 그만큼 화력도 된다라고 보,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선발 투수전이 될 가능성보다는 타격전이 되지 않을까 조금 어, 생각을 해봅니다. 라이트 선수도 그렇게 어, 기복이 너무 심하고 최근에 경기력을 봤을 때는 맨날 뚜디 맞거든요. 얘도 그러니까 뚜디 맞는 맨날 뚜디 맞고 하니까 뭐 솔직히 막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즌 막바지가 왔기 때문에 어, 좀 경기력도 승패로 나눠 나누는 것보다는 오늘 경기력, 경기는 솔직히 제가 느꼈을 때 라이트 선, 어, 엔씨는 오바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롯데는 어, 핸디슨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배당을 조금 더 먹기 위해서는 더 먹으려면은 핸디승이 맞습니다. 그래서 좀 두 풀도 그래 갈 거고요. 아, 그래 갈 겁니다. 그리고 어, 한 폴, 뭐, 거기에서 한 폴도 뭐 더 낀다면은 케이티 쪽, 케이티하고 동부인데, 이것도 오바 좀, 오바 정도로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보통 케이티 용병이 최근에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용병도 좋고, 지금, 어, 양홍, 야, 저 양홍 선수 맞나? 어, 양홍 선수랑, 그 다음에 케이티 공격진이 굉장히, 어, 좀, 뭐라 해야 되나, 굉장히 좋아졌다. 그리고 수비, 수비는 좀, 어, 제가 볼 때는 수비는 타이탄 수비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경기도 오바, 오바 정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이게 배당이 또 몰려버리면은 또 떨어지, 떨어지고 뭐 올라가고 뭐 이런 현상이 또 일어나기 때문에 얘들이는 조작, 조작질을 또 할 수도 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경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오바 정도는 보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근데 저는 만약에 간다면 야구 두 폴더로만 어, 움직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지금 내 배당은 안 봤어요. 배당은 안 봤는데 몇 배 나온지도 몰라요. 하지만 근데 라이트에, 아, 저 엔씨 오바에 어, 롯데 핸승 정도 보인다. 그리고 뭐, 뭐 하나 더 끼면은 이제 케이티 오바, 이렇게 세 폴더로 오늘 한번 접근해보고 어, 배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보고 일단은 그렇게 세 폴더를 가고, 아, 두 폴더 가고 세 폴더는 그냥 마지노선으로 해갖고 어, 뭐, 뭐 많은 배팅을 한다든지 뭐 이래 작, 작은, 어, 작은 배팅으로 어, 접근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느낀, 느낀 거는 어, 그 오늘 축구는요, 어, 제가 분석을 하려면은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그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해배당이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그 시간대에 해배당을 봐야지 어, 야, 축구를 갈 수 있는 거라서 저는 생각하거든요. 꼭 보면 세 시 사십오 분, 어, 이 경기들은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열두 시 경기가 한 시 경기는요, 웬만하면은 어, 제가 지금 라트비아를 굉장히 좋, 좋게 보고 있어요. 어, 지금 좋게 보고 있는데 배당이 이제 그 라트비아 쪽으로 지금 계속 쏠리고 있고 하기 때문에 라트비아 승이 보이고 있어요. 보이긴 하지만 홈이고 그 보이긴 하지만 배당이 쏠리는 것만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일단은 어, 아홉 시 정도 되어야만 그 배당을 확인을 어, 뚜렷하게 확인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아홉 시 오십, 아, 오, 저 뭐야, 아, 아홉 시 오십구 분까지죠. 맞나? 아, 아, 아홉 시, 아홉 시까지, 여덟 시, 여덟 시 오십구 분, 아홉 시, 아홉 시 오십구 분까지인가 그렇잖아요. 어, 열 시는 못 찍으니까. 그래서 그 배당을 찍으려면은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제가 봤을 때는 한 아홉 시 정도, 아홉 시 정도 돼서 배당이 정확한 뚜렷한, 조금 약간 뚜렷한 배당이 나오고, 원래는요, 한 시간 전에 이제 찍어야 그 배당이 뚜렷한 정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시, 한, 한 시 경기면은 한, 거기서 한 십 분에서 오 분, 뭐, 사, 오 분, 십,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이렇게 보고, 배당을 보고, 어, 찍어야 되는데, 그거는 힘들 것 같고, 힘드니까, 뭐, 배팅이 안 되니까요. 뭐, 사설 아닌 이상은 배팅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그냥 아홉 시, 아홉 시로 좀 잡아서 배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저도 그 시간에 배팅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라트비, 그, 일단 제가 봤을 때 그냥 뭐 오늘 하여튼 두 폴더를 먹, 먼저 먹고, 먹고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는 먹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 정도의 배팅을 할 수 있, 할 수 있으려면은 일단은 어, 간을 보고 먹고 시작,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어, 오늘은 어, 제가 지금 바라는 건 롯데, 핸슨, 그리고 어, 엔씨 오바 이렇게 두 폴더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지금 또 뭐 오늘 건승하시고 나중에 축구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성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